오늘의 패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패턴은요, 무언가를 하길 원할 때, 아, 꼭 했으면 좋겠다 하고 싶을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나는 뭐뭐 하길 원한다 라는 표현. 자, 오늘의 패턴 만나볼까요? I hope to. I hope to 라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을 외우실 때는요, 약간 이렇게 손 모으고 간절히 바라는 그 느낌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I hope to. 아직 현실이 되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되기를 원해, 그렇게 되기를 바래 라는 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도 이 틀을 가지고 다양한 표현들 완성해 볼게요. I hope to. 더해줄 것은 나는 가기를 원한다니까 가다 라는 동사만 넣어주면 되겠죠. I hope to 가다 go. I hope to go. I hope to go 해주시면 됩니다. 어디를 가길 원하나요? 자, 집에 가길 원합니다. I hope to go. 어디를 가고 싶은지 덧붙여 주기만 하면 되는데 집은 어떻게 표현하죠? 집. I hope to go home 해주시면 돼요. I hope to go home 이라고 하면 집에 빨리 갔으면 좋겠어 라는 표현이죠. 자, 다음 완성해 볼 표현은요. I hope to에 또 뭘 한번 더 해볼까요? 나는 너를 만나길 원해. 나는 너를 만나길 원해 라는 표현 완성해 보겠습니다. 만나길 원해니까 만나다 라는 동사가 나와주면 되겠죠. 만나다는 meet 라는 단어 써주시면 돼요. 누굴 만나나요? I hope to meet you. I hope to meet you 해주시면 되겠고, 조금 덧붙여보자면 아, 나는 너를 만나는데 어서 만나길 원해 라는 표현이네요. 어서 어서 빨리빨리 라는 표현에 덧붙일 수 있는 거는 I hope to meet you soon. I hope to meet you soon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See you soon 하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See you soon, 또 만나, 얼른 만나 라는 표현인데요. soon이 갖는 단어는 곧, 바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hope to meet you soon 하면 나는 너를 어서 어서 빨리 만나길 바래 라는 표현입니다. 다음, 나는 성공하길 원해. 아주 야망, <laughs> 야망에 찬 그런 표현인데요. 나는 성공하길 원해. I hope to에 성공하다 라는 표현 덧붙여주면 되겠죠.
I hope to succeed. I hope to succeed 해주시면 돼요. Success 아니야? Success는요, 그냥 성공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공하다는 I hope to succeed. 성공을 하는데 어, 좀 구체적이에요. 나는 오 년 안에 성공하길 원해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틀 그대로 이용해서 I hope to succeed 하길 원하죠. 근데 덧붙일 표현은 오 년 안에. 영어로도 그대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오 년 안에, 어디 어디 안에 어떤 단어 있죠? I hope to succeed in five years 해주시면 되겠죠. I hope to succeed in five years. I hope to succeed in ten years. 이런 식으로 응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패턴 좀 익숙해지셨죠? 오늘의 기본 패턴 뭐라고요? I hope to. 나는 뭐뭐를 하길 원해요 라는 표현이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이 표현 완성해 볼게요. 나는 당신을 어서 만나길 원해요 라는 표현. 일단 만나다 라는 동사부터 넣어볼게요. I hope to 만나다, meet 누구를? 당신을. I hope to meet you 어서 빨리 soon 해주시면 되겠죠. I hope to meet you soon. I hope to meet you soon 해주시면 나는 당신을 어서 빨리 만나기를 원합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오늘의 패턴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뭐뭐 하기를 원하다, 뭐뭐 하기를 간절하게 바라다 이런 뉘앙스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hope라는 단어 외울 때 좀 기도하는 모양까지 생각해서 연상시켜서 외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뭐 하길 원하다. 아직 현실은 아니지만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I hope to. I hope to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저는 여러분 다음 레슨에서 I hope to meet you soon 하겠습니다. 자, 다음 레슨에서 뵐게요.